아멘. 각 나라마다 결혼 풍습이 있는데요. 유대인들의 결혼 풍습은 좀 특이한 것 같습니다. 유대인들은 대부분 결혼 풍습이요, 이제 사랑하는 남녀와 같이 만나서 이제 맞선을 본 다음에 그 다음에 남편, 남자가 이 여인이 마음에 들면은 일단 이제 서로 이렇게 포도주를, 포도주를 딱 주면은 여자가 마시면 아, 마음에 드는구나 하고 이제 서로 이렇게 마음이 통해요. 그러면 일단은 이제 정혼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약혼을 하는데요. 이 정혼이 성립이 되면 이제 약혼이 하는데, 약혼하면 이미 결혼한 사이라고 봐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남편은 신부를 위하여서 이제 집을 마련하러 가요. 그리고 다 준비된 다음에 한 일 년이나 이 년이나 있다가 신부를 맞이하러 갑니다. 그러면 그 사이에 신부는 준비를 철저히 해요. 신부 수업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그 신부가 되기 위한 그런, 어, 수업을 다 받으면서 준비하고 있다가 남편이 오면 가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보통 일 년 이상이 지나고 이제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이제 결혼식을 밤에 이루어지는데요. 결혼식 때가 되면 신랑은 자기 집에 이제 잔치를 준비해 놓고 신부를 데리러 몇몇 친구들과 함께 신부의 집으로 이제 찾아가요. 그때 이때 신부의 친구들이 들러리들이 뽑힌 들러리들이, 들러리들이 이제 등하고 그 다음에 기름하고 준비 횃불, 킬 횃불을 준비하고 있다가 이제 신랑의 길을 밝혀주기 위하여서 이들은 각기 또 그 나름대로 소명을 가지고 밝히는 소명을 가지고 이 이제 신부 이 들러리들은 준비하고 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신부들의 들러리들은 탑 텐에 들어가는 거죠. 뽑힌 그런, 어, 신부의 들러리들이에요. 자, 이제 그런데 밤에 결혼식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신랑이 언제 올지 몰라요. 신랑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 항상 이 들러리들은 대비하고 예비하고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이 다섯 처녀가, 다섯 처녀, 여기 우리 본문에 보면은 어리석은 다시, 다섯 처녀와 슬기로운 다섯 처녀를 분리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이제 기다리기 시작하죠. 아, 신랑이 언제 오나. 신부도 밤, 아, 안에서 예쁜 옷을 차려입고 신랑을 기다립니다. 그런데 이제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오지가 않아요. 들러리들은 열심히 준비를 하고, 아, 뭐 부스럭 소리만 나도 어, 신랑이 오나 하고 또 나가보기도 하고 열심히 준비를 합니다. 그러나 지쳐서 점점 점점 이 신부들이 지쳐가요. 아, 신랑이 언제 오나 언제 오나 하다가 열 처녀는 드디어 졸기 시작합니다. 꾸벅꾸벅 졸아요. 졸다가 잠이 들었어요. 열 처녀 모두가요. 아, 그런데 잠이 들었는데 갑자기 신랑이 온다 하면서 외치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러자 화닥 처녀들은 모두 자리에 있으나 각자 자기 등불을 막 챙깁니다. 어, 내 등불, 내 등불. 전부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등불이에요. 그러기 때문에 내 등불, 내 등불 하면서 모두 자리에 일어나서 등을 켜고 횃불을 들고 이제 맞으러 나갈 준비가 딱 되어 있습니다. 다섯 처녀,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준비가 다 되어 있는데 미련한 다섯 처녀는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다섯 처녀가, 미련한 다섯 처녀가 슬기로운 다섯 처녀에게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어, 야, 야, 그 기름 좀 빌려줘. 기름 좀 빌려줘. 우리가 기름이 부족할 것 같아. 아, 안 돼. 이거 너희들한테 빌려주면은 우리도 부족하고 횃불을 들고 신랑이 오는 걸 밝혀줄 수가 없어. 안 돼, 안 돼. 너희가 너네들이 가서 나가서 사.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신랑 소리는 이미 가까워 왔고 이 신부들을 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은 이제 신랑의 잔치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런데 미련한 다섯 처녀는 거기에서 바삐 막 기름을 사러 가요. 그러고 와서 보니 이미 문은 닫혀 있는 거예요. 막 두드립니다. 주인님, 주여, 주여, 이 문 좀 열어주세요. 너무나 극박한 상황이에요. 빨리 문 좀 열어주세요. 저희도 좀 들어갈 수 있게 해주세요. 네? 극박하게 부릅니다. 그러나 주인이 나는 너를 알지 못해. 이런 선언 들려오는 거예요. 난 너희를 알지 못한다. 아무리 애타게 부르짖어도 다시 닫힌 문은, 한 번 닫힌 문은 열려지지가 않았습니다. 버림을 받은 거예요.
군대에서는요, 저는 군대를 안 가봐서 모르지만 여성들은 전투 준비 태세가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저희 아들이 한 번은 휴가 나왔는데요. 그때 집에 와서 이제 그 첫 휴가도 나와가지고 그때가 있는데 항상 이렇게 보니까 그 준비하는 자세, 만일에 비상 걸리면 빨리 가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한번 이렇게 집에 있다가 다시 이제 부대 있는 쪽으로 가서 거기에서도 이렇게 봤는데 군인복을 입혀놓으니까 항상 전투 태세 준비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언제든지 비상 들어와 그러면은 빠르게 들어가서 전투 준비를 딱 합니다. 근데 만일에 군인들이 자, 준비가 다 돼 있어요. 겉보기에는 전부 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실탄이 있는 사람과 실탄이 없는 군인이 있다고 생각하면 겉보기에는 다 똑같은데 막상 전투에 임했을 때, 현장에 들어갔을 때 총을 쏴야 되는데 실탄이 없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죽고 말죠. 실탄이 없는 사람과 있는 사람의 그 차이는 가히 우리가 상상해보면 됩니다. 이 오늘 비유에서는 기름, 기름을 준비한 그 처녀들이 다섯은 기름을 준비했고 다섯은 기름을 준비 안 된 상태예요. 그런데 이상합니다. 전부 다 졸았어요. 한결같이. 그리고 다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일어나, 일어나서 신랑이 온다 그러니까 이때는 채워놓지 않는 자와 채워진 자가 분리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준비해 놨던, 넉넉히 준비해 놓은 사람, 그 다섯 처녀는, 준비해 놓은 다섯 처녀는 결혼식을 망치면 안 되지. 그 신랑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 이 신랑을 잘 준비해야 되겠다. 넉넉히 준비하자. 충분한 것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미련한 다섯 처녀는 준비가 되지 않았어요. 그 차이인 거죠. 넉넉히 준비한 자와 준비 못한 그 사람의 차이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비유를 어릴 적부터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막상 우리 개인의 종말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항상 우리는 재림의, 재림의 시기와 재림에 관한 그런 설교를 여기에서 우리가 많이 듣고 종말적인 그 설교를 많이 듣는데요. 물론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우리 개인의 종말이 언제 닥칠는지 모릅니다. 언제 올 수 있는지 우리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오늘이 될는지 오늘 밤이 될는지 내일 될는지 우리의 개인의 종말은 언제 일는지 알 수 없지만 우리는 언제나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오늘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부르신다면 할렐루야 주님께로 갑니다. 오늘 내가 준비되어 있나? 오늘 부른 찬송처럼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깨어있으라. 잠들지 말아라. 주님 오신다는 거죠. 그런데 모두가 이십사 시간을 우리가 늘 깨어서 삼백육십오 일 기도원에 가서 깨어서 기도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준비 자세가 성실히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늘 되새기며 묵상하며 되새김질하면서 하나님의 명령을 쫓아 행하며 그의 뜻을 쫓아 행하며 예수 생명을 우리 마음속에 가지고 항상 주님께서 나를 이 시간 부르신다면 훌훌 털고 주님 앞으로 갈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단 말입니다. 이 미련한 다섯 처녀는 문이 닫힌 그 순간 그때 와가지고 아무리 주여 주여 해도 부르며 애원을 해도 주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자라고 선고된 그 순간 얼마나 낙심하고 실망하고 펑펑 울겠습니까? 그러하기에 우리에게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깨어있으라, 준비하라, 그런 말씀입니다. 오랫동안 기다려야 할 것, 우리 주님께, 아니 이 신랑이 왜 더디 왔을까요? 이 신랑이 더디 올 수 있는 이 기, 이, 이것은 이 신부들이 보고, 아, 내 기름은 이걸로 안 되겠다. 준비해야지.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이 충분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잠을 잤어요. 그 기회를 잠으로 다 채운 거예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이미 넉넉하게 기름을 충분히 채우고 있었기 때문에 신랑이 온다 하면 금방 일어나서 준비 태세 나가자 대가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우리 주님은 왜 이렇게 더디 오실까요? 아직도 구원받을 영혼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이에요. 그들이 다 주님께로 돌아오기까지 주님의 오래 참으시는 그 사랑을 이 본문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더디 오시는 이유, 온 인류가 구원받기까지, 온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오기까지 오래 참으시고 기다리시는 그 주님의 인자하심과 사랑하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단호한 거절을 받은 그 처녀들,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 쓸 것을 너희가 사라. 이렇게 합니다. 근데 사러 간 사이에 눈을 맞췄는데요. 문이 닫혔는데요. 그 단호한 거절은 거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름을 나눠줄 수가 없어요. 왜? 자기 것이기 때문에요. 우리의 구원은 우리 가족에게 나누어 줄 수가 없습니다. 그 생명은 나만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기 때문에 우리 각자가 가지고 있는 믿음과 신앙으로 천국에 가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나누어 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야기에 이 처녀들이 애원을 하고, 야, 좀 나누어줘 이렇게 해도 안 돼. 혼인잔치 망칠 수 없어. 밝혀야 돼. 그들은 그들의 소명을 다할 뿐만 아니라 준비가 되어 있었고 그들에게 또 알려줍니다. 너희들도 가서 사. 이렇게. 그런데요, 때는 늦었어요. 닫혀있던 문은 다시 열리지가 않았습니다. 나는 너를 모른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의 선언이에요. 나는 너를 모른다. 여러분, 그렇다면 안다 하면 끝이잖아요. 나는 너를 안다. 아, 얼마나 기쁩니까? 나는 너를 안다. 그러나 나는 너를 모른다. 이런 선언을 우리가 받았을 때 그 실망감, 아니 절망감은, 근데 다시 기회가 오지 않는 그 순간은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살아있고 이 시간에 우리가 앉아있다는 것은 또 한 번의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다시 준비하고 깨어있을 기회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는 이 기회를 잠으로 채우지 말고 조는 데 채우지 말고 준비하는 데 채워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이 언제든지 우리 생명을 부르실 때 주님, 제가 주님 품으로 갑니다. 갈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한다. 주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다. 그런 말씀입니다. 난 너와 아무 관계가 없어. 얼마나 아픈 그런 선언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부르시는 그날까지 항상 깨어 있어야 되고 준비해야 되고 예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밤중에 신랑의 도착 시간을 상황 극박한 그 시간에, 그 밤중에 더디오는 그 밤중에 주님께서는 그 밤중에 우리가 더디 오실 때 아무도 오리라고는 생각지도 못한 그때에 주님이 오실 때, 그때 우리가 또 종말이 우리 앞에 이르렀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준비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꺼져가는 그 등불을 가진 처녀들은 영적 고갈 상태라고 봐야 되겠죠. 영적으로 고갈 상태, 영적 충만을 받지 않았던 상태, 영적 충만이 없는, 성령 충만이 없는 상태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성령 충만이 받기 위해서는 날마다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묵상해야 되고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가 바르게 있나 나를 점검하고 내가 영적 상태에 충만한 상태에 있는가 언제나 나를 점검하면서 내가 믿음에 바로 서 있는지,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가 어떠한지, 내가 형식만 갖추고 있지 않은지, 그러나 그 형식, 이 기름을 예비하지 않은 그 미련한 처녀들도 형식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들도 똑같이 기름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 다음에 등도 준비했습니다. 다 똑같아요. 아, 그런데 그 속에 기름이 없었고 있는 차이였던 거예요. 모두가 또 잤어요. 열 처녀가, 그 다섯 처녀가 깨어 있었다는 게 아니에요. 모두가 졸았고 모두가 잠을 잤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겉보기에는 똑같은 열 처녀였지만 그들이 가지고 있는 핵심적인 것은 따로 그들이 갖고 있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모두가 성도입니다. 모두가 성도입니다. 정말 우리가 모든 성도가 다 성도다워야 되고 하나님의 나라에 이를 때 우리가 모두가 천국에 들어가야 됩니다. 한 사람도 남겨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때 문을 두드리면서 아무리 애걸해도 이미 나는 너를 알지 못한다는 선언이 우리에게 오지 않도록 오늘도 우리는 깨어서 기도해야 되고 말씀을 묵상해야 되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그 신앙과 내 개인적인 종말을 내가 언제 주님 앞으로 갈 것인지 우리는 알 수 없고 내가 오늘 밤에라도 아니 이 순간도 주님께서 나의 영혼을 부르시면 우리는 언제든지 준비하고 있다가 하나님께로 가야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구원은 타인의 도움으로도 갈 수 없습니다. 구원은 타인의 도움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 성질의 것이 아니에요. 이건 오직 하나님의 주권만이 주권적으로 개인적으로 내적 외적 상태에 결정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한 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는다는 이 사실 앞에서 우리가 오늘도 깨어서 기도해야 되고, 우리가 다시 한 번의 기회조차 없는 그 절대적인 최후의 그 파멸에 버려지는 우리들이 되지 않고 실로 하나님 나라의 그 혼인잔치에 예비하여서 우리가 예비하는 자의 자세, 깨어있는 그 자세로 영적 자세를 바로 갖추어서 언제든지 우리가 주님께서 부르시면 가야 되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결코 그 부족하지 않는 기름을 그들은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요, 부족하지 않았어요. 충분히 타고도 남을 그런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들도 충분히 준비하십시다. 시간이 있을 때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고, 시간이 있을 때 예배에 참여해서 우리의 영혼을 날마다 키우고 우리의 믿음을 키우고 신앙을 우리가 세워가면서 날마다 하나님 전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또 되새기면서 그 말씀을 되새김질하면서 우리의 영혼을 정결하게 하며 하나님께 날마다 회개하면서 우리 주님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을 키워나가며 성장하며 해가면서 살아야 됩니다. 오늘의 핵심은 뭡니까? 준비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언제든지 우리는 나그네지잖아요. 우리는 나그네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나그네는 언제든지 짐을 꾸려서 여행할 자세가 되어 있어야 돼요. 언제나 나그네는 자기 집이 없어요. 자기의 본향, 자기 집으로 가는 거죠. 우리도 언제나 이 영원한 이 세계를 향하여서 마치 이 세상의 전부인 것처럼 여기에 온갖 것을 몰입하고 여기에 우리가 그것에 너무나 우리가 거기에다가 신경 쓰는 나머지 우리의 영의 것은 우리가 소홀히 하고 있는지 소홀하고 있지 않은지 내 영혼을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잠시 머물다간 나그네 같은 이 본향, 본향을 향해 가는 우리 나그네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아무것도 미련을 다 버리고 오직 그 나라를 사모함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 이제 내가 너를 안다, 내가 너를 안다. 나는 너를 안다. 문을 활짝 열고 우리를 맞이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또 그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그 기름을 가지고 있을 때 미련한 다섯 처녀가 야, 좀 빌려줘. 우리 기름이 부족해. 빌려달라고 하는 악의 세력이 우리를 항상 틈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신앙생활을 못하게, 우리의 믿음이 크지를 못하게 사단의 그 계교에 우리가 미리 무장하는 우리가 지혜로운 성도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사단이 언, 언제든지 우리에게 틈타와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완전하게 무장되어서 와, 와도 능히 그거를 물리치고 헤쳐나가고 승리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일을 준비하는 사, 생활, 내일을 준비하는 사람, 예비하는 그런 지혜, 슬기로운 다섯 처녀, 그 처녀들이 예비하는 것, 그 처녀들이 예비한 것, 그 등에 기름이 담겨져 있었, 있은 것, 그 다음에 받은 것보다 그들은 더 넉넉히 예비한 그 슬기로운 그 태도, 그 다음에 준비함, 그것이 우리에게 또 적용이 돼야 되겠고, 우리도 이제 하나님 앞으로 나아, 나아가면서 이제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미련을 모두 다 버려버리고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우뚝 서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면서 그 말씀을 따라 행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살과 피가 되어서 그 말씀이 완전히 내 것이 되어서 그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고요. 자는 저희가 되지 않아야 됩니다. 오늘 이렇게 금요기도에도 많이 나오셨는데요. 얼마나 감사한지요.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저를 한번 살펴보니 정말로 너무나 많이 자고 있었던 것 같고, 내가 넉넉한 기름이 준비되었는지, 주님께서 이 순간 부르면 내가 하나님 앞에 홀연히 설 그런 자세가 되어 있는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부끄럽고 두렵고 떨렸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오늘도 주신 이 기회를 잠자는 데 사용하지 말고 우리가 시간 나는 대로 기도하면서 기도하는 모임에 모이고 말씀 듣는 모임에 모이고 모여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어떠한 우리의 어려움과 역경과 고난과 죽음이 와도 하나님 앞에 홀연히 갈 수 있는 우리의 신앙 자세가 완전히 갖추어져서 예비하고 있다가 늘 깨어 있다가 하나님께서 오라 하시는 그날에 아멘 주여 오시옵소서. 내 개인의 정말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더디 오시는 예수님 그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복음을 널리 증거하며 아직도 복음을 알지 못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에게도 다가가야 할 것이며 우리 가족들에게도 항상 복음을 우리가 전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은 나누어 줄 수 없고 정말 나만 가지고 가야 하기 때문에 아무도 전도를 하다 보면은 어 우리 아내가 열심히 가는데 치맛자락이라도 붙들고 갈래요. 그런 분이 있지 않습니까? 절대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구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단 하나고 우리 개개인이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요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우리가 받았으니 우리는 이제 이 사명을 가지고 이 슬기로운 다섯 처녀의 그 소명이 불을 밝히는 소명이었듯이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이 소명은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복음 전하는 소금, 소명입니다. 이 소명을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가 나가서 정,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더디 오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전가해서 그들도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고 알아서 모두 함께 천국 갈 수 있도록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들이 되십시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아버지여 참으로 우리가 비추어 볼 때 나는 천국에 갈 준비가 되어 있는지, 주님 맞을 자세가 되어 있는지, 내가 늘 깨어있는 상태인지 점검해 보시, 보게 하여 주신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아버지여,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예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덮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그때를 알지 못합니다. 주여, 우리가 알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주권에 속하였은즉 하나님이 오실 그날은 아무도 알 수 없으니 주여, 우리는 늘 깨어서 기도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오 하나님이여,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게 하시고 말씀 묵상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준행하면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명령을 지켜 행하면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며 어떤 마귀의 세력과 사탄의 계략에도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넘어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늘 이겨 승리하여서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아버지여 다 들어가는 큰 은혜를 주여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